짜자잔, 여러분, 저 카우플란드에 장 보러 왔어요. 카우플란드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덥네요. 너무 덥고 너무 눈부시고 너무 sunshine하고 막 그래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지금 어, 우먼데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지만 쇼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홈리스 선글이 아주 유용하네요, 여러분. 아주 그래도 sunshine을 잘 막아주는 것 같아. 오늘 뭐 여러 가지 좀 살 게 있어가지고 좀 몸이 좋지 않음에도 왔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쇼핑을 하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카트에, 카트 꺼낼 때 돈 넣어야 되잖아요. 돈 대신에 넣을 수 있는 거. 요게 돈을 넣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요거를 넣으면 됩니다. 여기 아닌가? 여기가 아닐 수도 있지. 어, 여기 아닌가? 어, 아닌가? 이건가? 응? 응? 짜잔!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와, 지금 손목, 양쪽 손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겨우 지금 여기 봉다리 안에 지갑이랑, 지갑이랑 핸드폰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도 아, 팔목이 너무 아파. 아, 어쨌든 쇼핑하러 고고싱! 짠. 뭐 살 건 아니더라도 이렇게 마트에 온 김에 천천히 구경하는 게 또 재밌잖아요, 여러분. 손목이 너무 아파서 막 엄청 많이 사지는 못해요, 지금. 막 구경만. Just looking. 그리고 사실 이거 여러분 별로 맛이 없거든요. 근데 나름 또 남자친구가 안 사 먹고 돈 아낀다고 <laughs> 저 택배, 한국 택배 시키라고 이걸 <laughs> 요즘 맨날 먹고 있어요. 이거 먹은 지 좀 됐는데 이게 지금 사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한 천팔백 원? 몇 개 들었지? 열 개 들어가 있는 게 천팔백 원, 천구백 원? 세 개 사겠습니다. 이렇게 세 봉다리. 이건 뭐지? 음, 아니 저 진짜 커피, 커피 머신기를 사고 싶은데 우선은 커피 머신기는 가을쯤 생각해 볼게요. 네스프레소로 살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 여기 세일하는데 이거 안 먹어본 지 진짜 오래됐는데 안 사겠습니다. 음. 막 충동구매 no no. 딱 생각한 것만 사갖고 갈 거예요, 이번에는. 어머, 대박 여러분. 이게 지금 프로모션 하는데 이거 네스카페 이거를 사면은 얘를 줘요. 이게 뭔지 알죠? 이렇게 시, 이게 이거 이렇게 가루 섞는 거 이거 이거 주는데 나쁘지 않은데 가격이 칠, 팔에 오십육 한 육천 원 하거든요. 근데 얘를 같이 준다고? 어, 음, 뭔가 흥미롭네요. 제가 그 가루 파우더를 샀잖아요. 그린 티랑 밀크티를. 그거 이렇게 우유에 섞어 먹을 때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오바야 오바. 안 사게, 안 살게요. 양파 두 개. 이렇게 하면 얼마야? 한 삼백 원, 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 그리고 여기 카우플란드에서 만드는, 나오는 두부가 있는데 나쁘지 않거든요, 여러분. 세일에 이십 퍼센트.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두 개 사야지, 두 개. 한 개 더 살까요? 하, 이게 유통기한이 길어가지고 오래 두고 먹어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하나는 구월 칠일까지고 하나는 팔월 십일일까지야. 잠깐만요. 어. 아니, 저는 약간 여러분 병이 있는 것 같아. 쟁이는 병. 자꾸 뭘 할인하면 막 많이 사다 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알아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세 개. 원, 투, 쓰리. 음, 세 개를. 근데 세 개를 사도 세 개를 사면 십 레바가 안 돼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십 레바가 넘네? 구. 한, 한 칠천삼백 원 정도? 두부 세 개, not bad. 유럽에서 여러분 그러지 않겠어요? 여기는 이렇게 다 약간 바, 바이오? 되게 vegetarian 그런 섹션이에요, 여러분. 어머, 이거 사야지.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이거 사야 돼. 이거랑 이거 지금 세일해요, 여러분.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럼 어떡해. 사야지. 이거 안 사면 안 되지. 이거 salted caramel, signature 초콜릿. 오, 이것도 사고 얘도 살까요, 여러분? 응. 아, 이거 사야지.
이거는 salted caramel이고 얘는 오리지널이니까 두 개 다 사야죠, 여러분. 어머, 뭐야. 유통기한이 다 돼가나? 요렇게 두 개 take it. 여러분, 이거 득템이에요, 득템. 왜냐면 남자친구랑 저랑 이거 맨날 눈여겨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맨날 야, 이거 세일하면 살까, 살 거야 라고 했는데 남자친구는 스타벅스 세일 안 한다고 했는데 이거 봐, 하잖니. 하잖니. 누나 말을 믿으렴. 응? 또 뭐지? 음, 근데 이런 거는 그 커피 막, 이 그라인더 막 이런 거 있어야 돼서 사고 싶어도 못 사네. 아쉽네. 이렇게 스타벅스 구간이 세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샀답니다. 아, 여러분, 두부 하나 더 사면 오버해요? 이거 세-, 세일할 때 하나 더 사다 놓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아니, 이게 어, 맛있거든, 여러분. 하나 더 사. 네 개 사, 네 개. 네 개 사. 오늘 아주 그냥 충동구매 오졌고요. <laughs> 저 여기 마트 들어오자마자 충동구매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정말 그 말 한 지 오 분도 안 지나서 지금 충동구매, 이거 다 충동구매야. 커피 이거 빼고. 대단하다, 따샤야, 따샤야. 요거 지금 원레바 한 칠백 원 조금 안 돼요. 일 레바면은. 그래서 요거 하나 사고요. 돈 모자라는 거 아니야? 아직 테팔도 안 샀는데. 웍이 필요했는데 지금 테팔이 여러분 반값에 세일을 하고 있어요. 이것 봐요. 요 가격. 지금 한 이십구 레바? 그러면은 이만 원 칠이 십사. 한 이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인데, 어, 제 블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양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맨날 여기, 어, 이건가? 어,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요건데, 요게 항상 이게 음식물들이 넘치는 거지. 그래서 맨날 남자친구랑 저랑 웍을 사야 된다고 막. 사실 저는 웍을 살 생각이 없었는데 남자친구가 웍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반값이야. 어떡해요, 여러분. 사야지. 이거 사러 왔어요, 여러분. 요거 사러. 사실 그릴팬도 지금 반값 할인하거든요, 여러분. 어, 근데 그릴팬까지 사면 좀 오버인 것 같아서 그릴팬은 또 더 비싸. 그릴팬은 칠십 레바에서 반값 세일해서 삼십사 점 구구. 지금 요거 웍은 이십구 레바 정도? 음, 이만 원. 웍을 더 많이 쓰겠죠? 이번에는 웍을 사고 다음번에 프로모션 때는 그릴팬을 사면은 될 것 같아요. 솔직히 그릴팬은 진짜 이거 너무 필요했어가지고 이건 충동구매 아니에요, 여러분. 오기 전부터 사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제 하자가 있나 없나 한번 잘 확인해보고요. 얘로 사기로 결정. 아, 드디어 웍이 생겼어요, 여러분. 진짜 웍 사야지 사야지 생각만 했는데, 얘기만 했는데 드디어 사네. 마음 같아서는 그릴팬이랑 이런 것도 사고 싶고 막 에바죠, 에바. 에바. 완전 개에바. 웍으로 저는 만족할게요, 오늘. 이거 무게 재는 거 이거. 나 진짜 택배 시킬 때 이거 너무 필요했잖아. 이십 킬로그램 넘어가면은 돈이 막 껑충 뛰니까 정말 처음에 저 택배 받으려고 이제 막 물건들 시키고 막 무게 계산할 때 엄청 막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공부했잖아, 공부. 어머, 여기 파네. 칠천 원이면 사네요, 여러분. 아하, 이리 허무할 수가 있나. 이건 뭐지? 아, 이게 마트를 오는 건 너무 위험해. 이것저것 다 사고 싶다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어머, 나 여기에 여러분. 이거 요 그릇에다가 밀크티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사실 저 이거 전단지로 봤거든요. 아, 근데 이거 오바죠? 이거 오바죠? 요렇게 생긴 컵 사는 거? 호스텔에 널리고 널린 게 컵인데, 그쵸? 어, 나 근데 이런 예쁜 컵에다가 먹고 싶다고. 어, 별로 무겁지도 않아. 응. 아니야, 오바야. 넣어도 넣어도. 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대왕 참치 몇 킬로야? 일 점 칠 킬로, 일 점 칠백오 그램? 일 점 칠 킬로 여러분. 엄청 크죠? 여러분, 저 이거 필요해요. 김 구울 때, 이거 김 구울 때 하는 것 같은데 뭔지 알죠, 여러분? 아닌가? 생긴 게 조금 다르게 생기긴 했는데 뭐 내가 쓰면은 그게 김 굽는 거지 뭐. 이거 세일을 안 하네. 얼마 안 하는데. 근데 왜 얘가 더 비싸지? 얘가 더 작은데? 얘는 더 크고 얘가 더 작거든요? 근데 얘가 더 비싸요. 이유는 뭘까요? 이거 김 구울 때 쓰면 좋겠다. 그죠? 중요한 건 가스불이 없어서 구울 수가 없어. 인덕션으로 겨우겨우 굽고 있어요, 여러분. 요거 한 육백 원? 세일하니까 요거 궁금해서 한번 사볼게요. 왜 사냐면은 되게 뭔가 촉촉할 것 같아. 근데 되게 저렴해요. 일 레바가 안 하거든요. 팔십오 스토틴키? 한 육백 원? 음. 큰일이가 났어요. 나 너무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 똥 매려워. 아, 바게트빵 세일해서 한 구백 원? 세일해서 한 구백 원, 약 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현재 제 카트 상황은 요래요. 바게트 하나 더 사갈래요. 이게 남자친구가 제가 밥을 먹는 것처럼 남자친구는 빵을 먹기 때문에 하나로는 어, 두 개 사야 돼. 아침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또 삼겹살 괜찮은 거 찾으면 맛있거든요, 여러분. 어머, 어머, 삼겹살 세일하잖아. 요거 오호호. 삼겹살이 때깔이 좋아 보이네. 지금 어머, 육 퍼센트 세일. 육 퍼센트 세일은 뭐죠? 그래서 한 오십 스토틴키 세일해가지고 한 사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 오천 원 쬐끔 안 돼요, 쬐끔. 아니, 저런 소스류들 보면은 다 사고 싶은 나의 마음 뭔지 알죠, 여러분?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어머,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 여섯 개? 어, 안 되겠네. 요거트. 요거트 값도 이제 조금씩 올라가지고 어, 지금 원레바거든요. 하나의 세일에서 삼십오 퍼센트 세일할 때 사야 합니다. 예. 그래서 세 개. 이게 또 어떻게 다 들고 가지? 큰일이네? 저 이거 다 어떻게 들고 가죠, 여러분? 어머나. 큰일이구먼. 큰일이요. 바디크림을 다 써가지고 지금 사십일 퍼센트 세일 삼천오백 원 여러분. 사야지, 사야지. 무조건 사야지. 이거랑 사실 헤어 에센스도 사야 되는데 가격을 우선 한번 보고 가격이 괜찮으면 여기서 사고 가격이 안 괜찮으면 안 살 거예요. 이거 여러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세일을 안 하기 때문에 오늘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쇼핑, 스마트 쇼핑. 아니 여러분 오늘 꽤나 많이 샀잖아요. 팔십육 점 삼사 레바. 대충 팔십육 레바라고 치면은 얼마죠? 한 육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대충 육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짜잔!
와. 하이염 여러분, 오늘 저녁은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치킨이랑 그리고 요거 페리카나 양념 소스 먹을 거예요. 콜라. 남자친구는 이렇게 시켰습니다. 음흠. 오리지널.
Have you, have you worked here for long? Yeah, I'm very disappointed.
야, 햄버거 여기, 야. 어머, 너무 시끄러워. 어떡해? 하이염. 오늘 간단하게 좀 달달한 게 땡겨가지고 밀크티랑 어제 산 그 스타벅스 요거 초콜릿 파우더로 어, 초코우유 만들 거예요. 아니, 제가 이거 먹는 하루야마 요거 밀크티 먹는데 그 첫 영상에서 별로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추천. 양 조절을 제가 잘 못했던 거고 그 분유를 넣었으면 안 됐어요. 그 분유가 맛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아주 강추합니다. 추천, 추천. 맛있어요.
Get that twenty, maybe twenty-five percent discount. You should have rented my house out really or given it up to somebody or just told them to send me the money back. Not told anyone I rented it. Yeah, even if you like Why? That was a good experience, really. Yeah, that's new really not school customer. We never met up in England.
Oh my god, no, you definitely, no, you don't need to do that. I was calling my friend anyway.
Where you're from and like
Oh my god.
호호호호. 아니, why serious? 응? Why? 아, 진짜. Who, who fault? Who fault? 아, 진짜. 밀크티.
That's not
아! Honey, this try. You like it?
Drink water.
Really?
Very nice.
나, mine,
Yours why more cold?
because mean my milk tea. You don't like it?
This one better.
Ah, really? Yeah, you say last time like it.
This one better.
오케이, 오케이. 방금 우유를 조금 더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해. 이게 양 조절이 진짜 중요해요. 너무 too much하게 가루를 많이 넣으면 좀 부담스럽다고. 근데 지금 아주 딱 좋습니다. 이 맛이요. 음. 근데 또 왜 또 촬영할 때마다 매번 먹을 때마다 약간 맛이 달라지는 건 기분 탓이겠죠, 여러분? 저 지금 편집 중이에요. 요즘 편집 저 완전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지금 여기 불가리아 정육점에 왔어요. 불가리아 정육점은 처음이죠?
Yeah,
어, not you, this. 아, 오케이. <laughs> Not you, not you.
아니요, 아니요.
응, 응, 응.
ама не съм Данио, аз съм Ваньо.
<laughs> 어, 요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불가리아 정육점은 처음이죠, 여러분?
Honey, this one now?
How much?
One kilo.
One kilogram.